저는 봄을 참 좋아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의 설렘, 개울가 버들 강아지의 새 출발, 산에 피는 진달래의 수줍음, 담벼락 개나리의 화사함까지. 선생님이 질문했다죠. 얼음이 녹으면 어떻게 될까요? 뜻밖의 대답이 들려왔다죠. 얼음이 녹으면 봄이 오죠. 와, 이보다 더 설레고 행복해지는 표현이 있을까요? 결혼 초의 일이었습니다. 온실 밖의 세상을 손짓하며 내 마음을 유혹하고 있는데 저는 호미로 땅을 파서 모종을 하루 종일 심어야 했어요. 일하다 말고 호미를 집어 던지고 온실을 뛰쳐나와 경복궁으로 달려갔어요. 그제서야 숨이 쉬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날 남편과의 관계는 음... 이후에 봄이 되면 예쁜 컵을 하나 사서 비 오는 날, 때론 화사한 날, 봄 햇살로 마음이 들뜨는 날엔 집에 혼자 안, 가만히 앉아 커피를 마시며 마음을 달랬죠. 올봄엔 개나리처럼 화사한 노란색 컵을 샀어요. 어때요? 저만의 봄 괜찮아 보이시나요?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라는 찬양으로 이 아침 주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려요. 안명순 작가님의 오프닝으로 삼월의 봄을 맞는 설레임, 그리고 나만의 봄을 맞이하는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어, 글을 읽고 있자니 안명순 작가님은 마음이 아주 소녀소녀 하시고 투명하고 착한 마음을 그대로 담은 그런 글을 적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 보이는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조근혜 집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 옆에 안계정 목사님 모시고 함께하게 됐는데요. 평상시 우리 교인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어, 궁금했던 그런 여러 가지 질문을 모아서 어, 제가 질문해보고 답변을 들어보는 슬기로운 믿음생활 편으로 준비했습니다. 목사님 함께 인사 나눠볼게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이는 라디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잠깐 라디오 시작 전에 말씀 들, 나눠봤는데 목사님 목소리가 아주 좋으세요. 아나운서 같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이제 종종 기회를 주시면 출연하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어, 목사님, 저희 그 기독교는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섭리를 저희가 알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서 일상생활에서 비기독교인들과 함께 일상생활을 할 때, 어, 질문을 여러 가지 받게 되는데 저희 스스로도 똑 부러지는 그 해답을 교회를 오래 다녔다라고 하면서도 해답을 찾지 못하는 그런 질문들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참, 그럴 때마다 제 자신이 답답하고 <laughs> 어리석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그런 질문 오늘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네. 네.
자, 첫 번째 질문으로 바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아주 심오한 질문인데요.
네, 그렇군요.
<laughs> 네.
매우 어려운 질문들입니다.
네.
네.
자, 오늘, 어, 목사님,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고 모든 종교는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진리다라고 하는데 어떤 점을 보고 하나님이 진정한 신인지 알 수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첫 번째 질문부터 상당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네.
네, 최대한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증명의 문제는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불교를 다니시는 친구한테 내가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증거 백 가지를 제시했다고 하면 그 친구가 하나님을 믿을까요? 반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저에게 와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백 가지 증거를 제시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 집사님 같은 경우는 기독교 신앙을 포기하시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신앙은 자기 확신의 문제라고 하는 거죠. 증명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상생활에서 가급적이면 어, 종교적인 논쟁 이런 것은 피하는 것이 우리가 지혜롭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설득, 어떤 논리로 그 사람을 굴복시키는 그런 작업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뭐냐면 삶으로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으로. 기독교가 참 진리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 백 가지를 제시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물론 받아들일 수 있지만은 꼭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삶으로 예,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나의 삶 속에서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정말 기독교는 참 진리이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에도 우리 기독교가 다른 어떤 종교보다 참 진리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드러나느냐? 그것은 바로 보편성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편성.
자, 예를 들어서 저는 뭐 그 영화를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파묘라는 영화가 굉장히 그 요새 대단히, 혹시 보셨습니까?
예, 삼백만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안 봤습니다.
예, 저도 보지는 못했는데 그것은 결국 무속의 이야기는 무당의 이야기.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다수가 기본적으로 무의식이라든지 그 속에서 어떤 무속적인 걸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많은 사람, 오히려 그 숫자로 따지면 기독교인보다 무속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이 훨씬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당의 종교가 어떤 보편적인 종교가 됩니까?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무당의 종교에는 보편성이 없어요. 예를 들어 사랑, 자기 희생, 또 자기 낮아짐 이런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러한 그 사랑, 자기 낮아짐, 자기 봉사, 자기 헌신 이런 보편적이고 타당한 인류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모든 문명화된 나라들의 헌법을 보면은 헌법의 근본 정신이 뭡니까? 인권, 평화, 복지 이런 것이죠. 이런 것이 다 뭡니까? 이것이 바로 성경, 즉 기독교 신앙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로 이러한 그 삶의 실천과 또 보편적 가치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 신앙이 어, 뭐 우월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참 진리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어려웠나?
네, 아주 저 재밌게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음, 이것도 역시 쉬운 질문 아닙니다, 목사님.
네.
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죄로부터 구, 우리를 구원해줄 구원자도 필요 없다라고 질문하는 친구에게 뭐라고 답변해야 될까요?
네. 제 생각에는 그 질문을 한 분이 굉장히 아직까지 좀 어리신 분인 것 같아요. 삶을 좀 살다 보면 예, 그런 질문을 아마 안 하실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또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죠. 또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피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 모든 것을 통틀어서 우리는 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죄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법적 죄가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물건 훔쳐서 절도입니다. 두 번째는 도덕적 죄악이 있습니다. 내가 회사 생활을 하는데 불성실하게 해. 이건 도덕적인 죄악이죠. 세 번째는 관계적 죄가 있습니다. 관계적 죄라고 하는 거는 관계성 속에서 나오는 그런 죄라고 하는 것이죠. 뭐 부부관계, 부모 자식 관계. 그래서 관계적 죄는 멀리 있는 사람하고는 성립이 되지 않아요. 대부분 다 가까이 있는 사람. 부부관계 속에서. 뭐 부부 생활하다 보면은 얼마나 많이 부부싸움을 합니까? 안 하시는 우리 집사님도 계시지만, 네.
거기서 오고 가는 그 말 속에서 우리가 그 죄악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이제 종교적인 죄악, 우리 기독교에서 말한 그런 죄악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불완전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죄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은 아직 세상을 좀 덜 사신 분인 것 같아요. 예. 아마 세상을 좀 더 사시다 보면, 아, 나는 불완전하구나. 나에게는 죄가 있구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죄의 문제 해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쉬운 것은 사법적인 죄예요. 예를 들어서 절도를 저질렀어. 이 죄의 문제 어떻게 해결됩니까?
법의 처벌을 받게 되죠.
그렇죠.
네.
처벌받으면 돼요.
네.
그럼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그러나 관계적 죄, 내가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줬어. 내 자녀에게 상처를 줬어. 내가 상처를 받았어. 내가 경찰서 가서 처벌받으면 끝납니까, 그게?
아니죠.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이 관계적 죄에서부터는 나의 변화가 필요한 겁니다.
음.
내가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변화되는가, 내가 변화돼야 되는가. 그래야만이 그러한 관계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회개하라고, 회개. 또 어, 변화돼야 되고 우리가 또 성화돼야 되고 거룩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죄의 문제는 우리가 회개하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답변을 지금 두 가지 들어봤는데 머릿속에 그런 애매모호하게 있었던 제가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그런 답변들이 착착착착착 정리가 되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아, 네. 그러신가요?
그래서 아주 재밌게 듣고 있는데요.
네.
자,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면 왜 사탄이나 악마를 바로 멸하지 않으시나요? 아, 이 질문은 청소년기 때부터 저도 항상 아, 이거 왜 그럴까?
네.
지금도 많은 학생들이 이런 질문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왜 사탄이나 악마를 바로 멸하지 않으시나요?
네.
네.
우리,
집사님.
우리 집사님은 사탄을 본 적 있으십니까?
어, 직접 맞닥뜨리지 않았어도 그 마음에, 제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세상을 이렇게 살다 보면 하, 이건 정말 사탄의 <laughs> 장난이다.
음. 네. 그렇죠.
네, 이런 느낌 받을 때가 있죠.
우리가 이런 사탄적인 그 현실들을 우리는 봅니다. 예를 들어서 대지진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이 죽는데 정말 그 어린아이들, 정말 그 죄를 짓지 않는 어린아이들이 막 죽잖아요.
음.
그러면 야, 이럴 수가 있을까? 아니면 쓰나미, 해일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대부분 어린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죽지요.
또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 그 다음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런 전쟁들이 일어나면 대부분 누가 피해자입니까? 그런 어린아이들, 정말 그런 아이들이 죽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악마적 현실이죠. 사탄적 현실이고. 그러면서 우리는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면 왜 이런 사탄들이나 악마를 바로 멸하시지 않는가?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는 개념을 우리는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손오공, 도깨비 방망이, 금 나와라 뚝딱하면 뭐가 뚝 떨어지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그 어떤 파워의 개념으로 있는데, 물론 하나님의 전능하심 속에는 그런 것이 없진 않지만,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낮아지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고 수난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우리 인간의 모습을 봤을 때는 그건 전능이 아니죠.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매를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가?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바로 무엇입니까? 낮아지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죽음에서 부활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파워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뭐 손오공처럼 막 후다다다닥 뭐 이렇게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언제 악마적 세력을 멸하시는가? 그것은 성경에 보면 마지막 날에, 역사의 마지막 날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악된 세력들, 악의 세력들을 다 멸하시고 궁극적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현실 속에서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점차적으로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면서 그런 악마적 현실, 이러한 그 사탄적 현실이 점차 이제 그 소멸이 돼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뭐 이렇게 설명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자, 네.
어렵죠? 네. 네.
<laughs> 그리고 이 네 번째 질문도 저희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많이 하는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 욥기를 보면 하나님과 악마가 욥을 두고 내기를 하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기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부분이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네, 이것도 정말 뭐 철학사에서 또 이천 년 교회사에서 늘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여기에 대한 논문도 아마 수만 권 나왔을 겁니다.
아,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신인동형론이라는 그 용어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시죠?
네.
신인동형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우리 연약한 인간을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마치 인간처럼 묘사하는 것, 그것을 신인동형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고 초월에 계시고 눈에 안 보이시고. 근데 인간은 뭔가 이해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치 하나님을 인간적인 모습으로, 인간적인 모습으로 묘사해서 전달하는 것이다. 이것이 신인 동형론입니다. 자, 예를 들면은 자, 소돔과 고모라를 앞두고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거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거래를 합니다. 의인 백 명이 있으면 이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거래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욥기에서도 보면은 자, 하나님과 사탄이 우리를 두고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니 어떻게 그런 거래를 할 수가 있는가? 자, 하나님은 누구와도 거래를 하지 않는 분이시죠. 왜? 그분은 신이시기 때문에 거래할 필요가 없죠. 사탄이건 아브라함이건 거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치 거래하는 것처럼 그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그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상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치 하나님이 인간의, 인간처럼 거래한 듯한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기에서 하나님과 그 사탄이 거래하는 그러한 장면을 볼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를 향한 메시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우리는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전달의 문제다. 전달의. 즉 우리를 우리가 연약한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치 하나님을 인간의 모습처럼 묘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 그것을 우리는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이렇게, 네, 어렵긴 하지만 어, 이런 얘기를 듣고 나니까 또 성경 전반에 그 말씀하신 신인 동형론을 적용을 하게 되면 성경 읽기가 더 쉬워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렵죠? 음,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을 보면, 자, 요한계시록을 보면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네.
요한이, 사도 요한이 하늘에서 별들이 또 우수수 떨어지더라. 이렇게 묘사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것은 사도 요한은 에이디 일 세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본 장면을 어떻게 해요? 그 시대의 용어로밖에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그 우리가 그것을 어떤 마지막 전쟁의 핵전쟁이라고 봤을 때 막 핵 미사일이 떨어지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그러면 에이디 일 세기에 요한이 뭐라고 묘사를 했겠습니까? 아이씨비엠이 떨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없죠. 그가 할 수 있는 최대 표현은 하늘에 별이 떨어지더라. 이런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창세기 일 장에서도 우주 창조의 장엄한 드라마가 있잖아요. 자, 이 창세기 저자는 모세입니다. 모세는 주전 한 어, 삼천 년 이때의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주에 그 생성되는 그 모습을 보고 어, E equal 엠씨 제곱에 의해서 F는 엠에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말 못하는 거거든요. 그 당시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최대한 설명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는 분명히 봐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고 성경 공부도 해야 되고 와서 목사님 말씀도 듣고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네.
그렇게 안 되면 다음 질문 되면 이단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네.
자, 다음 질문에 또 바로 이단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이런 친구들 많을 것 같은데 가까운 친구가 기독교 이단에 빠져 있습니다. 저에게 본인 종교에 대한 유알엘, 또 본인 종교 그 이단 종교색이 짙은 안부 문자를 보내오곤 하는데 많이 곤란합니다. 처음에 너는 그 미-, 네가 믿는 종교는 이단이다. 너가 여태까지 쌓아온 사회적 이미지가 무너진다라고 정말 강권하게 권면을 했었지만 친구의 부모님 또 조부모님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더 이상의 깊은 권면이 감정적으로 치달아서 지금은 제가 상황을 피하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음.
이렇게 이단에 빠진 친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참 안타까운 부분들인데 제가 간단히 해법을 제시, 제시하자면 이단에 빠진 사람하고는 예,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좋다.
네.
예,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좋다.
아,
그분이 나는 걔 말고는 친구가 없다 이러면 뭐 상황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가급적이면 설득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에게 뭘 제시하려고도 하지 말고 안 만나는 게 제일 좋다. 왜 그러냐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설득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이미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뇌 구조 자체가 완전히 그 이단 사상이나 이런 곳에 완전 최적화됐고 거기에 쉽게 말하면 리셋이 돼 있는 거예요.
어, 네.
머리 자체와 삶 자체가 이단에 리셋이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아무리 설득하고 야 신천지는 이단이야 백 가지 이걸 제시해도 그 사람들은 안 나와요.
음.
그래서 가급 오히려 우리가 거기 빠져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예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그래도 내가 이 친구를 좀 살리고 싶다 그러면 전문가와 같이 한번 만나세요.
음. 어, 네.
전문 목회자라든지 또 이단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같이 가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 있지만은 또 물론 개중에서 뭐 이단을 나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단의 사상, 이단의 생활의 그 머리와 몸 구조가 리셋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만나지 마라.
네. 네. 네.
정 만나고 싶다면 전문가, 전문가와 같이 가서 한번 만나봐라.
네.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이단에 빠진 친구들은 자신이 믿는 종교가 사회적으로 이단이라는 그런 그 징표가 이렇게 그런 인식이 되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본인의 종교가 이단이 아니라는 걸 계속 증명해 내려는 그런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또 나도 모르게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단하고는 만나지 마라. 예.
아, 네.
이게 제일 좋습니다. 네.
만나고 싶으면 전문가와 꼭 함께.
그렇죠. 뭐 정 만나고 싶으면 전문가와 같이 같이 가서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그렇다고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이단이 갑자기 아, 나 이건 이단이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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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이걸 나가겠어.
음.
그, 그런 경우는 매우 희귀하다. 예, 그렇죠.
아, 네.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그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다른 일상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괜찮겠죠?
그렇죠. 예, 그것이 제일 좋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결국 대화를 하다 보면 내가 또 그 이단의 교묘한 그 논리 거기에 빠져들어가게 되거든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신학적 훈련을 받은 목회자잖아 이런 사람들은 그렇지 않지만은 특히 좀 아직까지 좀 신앙이 연수가 짧다든지 아니면 그런 부분들은 또 그 넘어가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맞아요. 네,
그래서 이단하고는 대화를 아예 않는 게 상책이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친구
밖에 친구가 없다. 나는 그 친구밖에 <laughs> 친구가 없다.
밖에 없다. 네? 얘, 얘하고 떨어지면 나는 친구가 아무도 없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전문가를 데리고 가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안 목사님과 함께 사실, 어, 저희 보이는 라디오가 한 이십 분 정도 진행을 하는데 이 이십 분 동안 듣기에는 굉장히 심도 깊은 질문들을 저희가 드렸는데 목사님이 네, 저는 그래도 알기 쉽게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뭐 안 목사님과 함께 저희가 믿는 기독교라는 신앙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그걸 이제 저희가 성화해서 저희의 삶으로 풀어내고 행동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남들에게 설명도 해줄 수 있는지, 어, 그런 걸 알아보는 몇 가지 질문을 들어봤는데요. 사실 기독교는 서양에서는 역사, 정치, 또 사회적인 전반의 어떤 정신적 규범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저희 한국의 저, 그 동양적 정서와는 많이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기독교를 이해할 때, 어, 이렇게 좀 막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기독교인들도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유대교와 천주교와 개신교를 설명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저희가 처음에 교회를 다닐 때 공부를 하고 다닌 게 아니라 이제 체험을 하면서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저희가 계속 그 저희가 믿는 신앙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그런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렇죠. 매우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신앙의 질문을 가질 때 비슷한 신앙의 수준을 가진 또래랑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목사님께 질문하는 것처럼 신학을 정통으로 공부하신 분들, 목사님이나 또 교역자분들에게 직접 물어서 어, 정확한 답을 아는 게 저는 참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질문을 가졌을 때 아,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나를 좀 어, 신앙이 나쁜 사람 혹은 불경스러운 약간 그런 거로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혹시 두려움을 갖고 계시다면 편하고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내가 믿는 신앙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그런 분위기가 저는 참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혹시 또 믿음 생활 해나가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보라의 문을 두드려 주시고요. 또 이런 시간을 정기적으로 마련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직접 그 질문하지 못했던 걸 제가 대신, 어, 여쭤보면서 답변을 들어보는 그런 귀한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삼월의 첫 주는, 어, 사실 봄인데 꽃샘추위와 함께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매우 춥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저희 보이는 라디오는 다음 주에도 또 즐겁고 유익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열한 시에 만나요.
네, 열한 시에 봬요.